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팔일 아, 수요일입니다. 아, 네, 햇살이 좋습니다. 날씨가 아직 아주 뭐 봄날씨 같이 어, 포근한 그런 하루입니다. 어제 어떻게 보내셨나요? 어제 나름대로 어, 좋은 일들 많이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고운 밤 보내시고 오늘 또 활기차게 하루 일과를 시작하시고 있는 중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 오늘은 계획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계획. 우리가 살면서 많은 계획들을 갖게 되죠. 또 뜻하지 않게 뭐, 어, 그 계획으로 인해서 또 필요한 사람들도 있고 또 필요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좀 불필요한, 어, 저런 사람은 좀 안 봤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도 있습니다. 하여튼 계획 속에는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자신의 성과나 무엇을 하고자 하는 목표, 가고자 하는 길에 대한 방향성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어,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 뭔가, 어, 꾸준히 자신의 길을, 자신의 입장을 좀 단련하고 성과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러한, 어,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어, 그것은 어떠한 말 한마디에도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상대가 어떻게 받아들일까 하는 생각을 갖고 하는 말과 그렇지 않고 자신의 기분에 따라 그냥 툭툭 뱉어내는 말은, 어, 상당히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 공천이다 뭐다 해갖고 굉장히 많은, 어, 뉴스거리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많은 것들이 덮여 있는데 사실 지금, 어, 특검법 문제도 그렇고, 어, 지금 뭐 이제 뭐, 어, 백십칠만 평, 어, 거의, 아, 백십칠 배, 여의도의 백십칠 배나 되는, 어, 그린벨트를 갑자기 풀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어떠한 시너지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물론 불편함이 많이 가시는 건 사실이겠죠. 그 주변 지역에 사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호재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과연 그린벨트를 지금 사회, 어, 상황에서 푸는 것이 과연 어떠한 목적과 계획이 있을까요? 어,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에 저것이 잘 진행될 수 있는 이야기인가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툭툭 뱉어내는 정부와 정권의 어떠한 무분별한 판단이 결국은, 어, 옳지 못한 방향성으로 흐르는 그러한, 어, 선거의 투표를 얻기 위한 계획에 따라서 그것을 목적하는 바가 있다면 그것은 천만 잘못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여튼, 어, 오늘 오백팔십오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어, 하루하루의 삶을 생각, 생각하면서, 어, 오늘은 계획이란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어, 사람이 어떠한 부분이든 좋은 것을 위해서 계획하는 것이 있고 목적하, 목적하는 바가 다른 곳에 있어서 계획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주변, 어, 그린벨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 그 주변의 땅들, 만약에 그 개발되지 않았던 그러한 곳에 어떠한 이권과 카르텔들, 어, 쉽게 얘기해서 정권의 어, 유-, 인 중심에 있는 사람들의 땅들이 거기에 있지 않을까라는 의구심마저 드는 그러한 어, 상태입니다. 어, 여러 가지로 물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어떻게 보면 어, 사월 십일 총선을 위한 막 퍼주기식, 또 그냥 되든 안 되든 상관없다는 식으로 사월에 보자는 식으로 뱉어내는 식의 말이라면 이것은 상당히 위험천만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저는 오늘 빛으로 오는 삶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빛으로 오는 삶이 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기대를, 또 그러한 희망을, 소망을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드리겠습니다. 빛으로 오는 삶, 다선 김승호. 이런 모습 저런 인연으로 삶은 만남과 이별의 연속입니다. 번잡한 행사장에는 나름 자신의 인생에서 꽃을 피우고 자랑거리가 많은 이들의 모습들이 차고 넘쳐납니다. 살면서 자신의 길에서 인생의 한 획을 그은 스타들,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대중과 모임에서도 빛이 되어 미소 짓는 그 모습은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 복된 자리에서 빛이 되어 수상을 하는 영광도 시간의 흐름 속에 어, 지나고 마는 추억입니다. 진정한 가치를 위해 노력해야겠다는 각오를 다짐합니다. 빛으로 오는 삶은 우리의 각오의 산물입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어떠한 부분이든 어, 빛으로 오는 예, 삶, 그러한 삶을 꿈꾸는 우리가 되었으면 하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어, 한국 다선 문인협회도, 어, 한국 다선 예술인협회도, 한국 다선 문학작가회도, 또 다선 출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선 뉴스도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 인터넷 미디어 기자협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빛으로 빛나기 위한 하나의 실체이고, 그것을 어떻게 노력하고 열심히 가꾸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빛으로 나중에 환하게 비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여튼 어, 많은 일들이 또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 좀 더 좋은 시간, 좋은 어, 마음 나누시고 오늘 하루도 수요일 열심히 또 현실 현장에서 노력하시는 그러한 삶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큰 힘이 됩니다. 어, 오늘 또 보니까 삼백이십이 분, 어, 세 명, 세 분이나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 감동스럽고 힘이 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